지금 시각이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학원을 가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요, 여러분. 그래서 학원까지 제가 원래 엄마 차를 타고 가는데 갈 수가 없어요. 학원 원래 아홉 시부터 여덟 시까지 계속 학원에 있어야 되는데 빠지고 저 혼자서 집에서 공부하는 그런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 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싫어. 지금 아홉 시니까 지금쯤이면 저의 친구들은 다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했을 거예요. 플래너? 응. 근데 확실히 안 쓰는 것보다 쓰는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계획을 잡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 책을 삼십 일 안에 끝내야지 이러고 그냥 시작하는 것보다 딱딱딱딱 써놓고 하니까 훨씬 더 효율적이다. 모두 다 그걸 알고 있지만 귀찮아서 하지 않는 것뿐, 그죠? 저는 학원 가면 플래너를 먼저 씁니다. 전날에 쓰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전날에 <laughs> 대부분 졸려서 쓰지는 못하고요. 오 분이면 쓰니까 국어를 조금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숙제가 조금 <laughs> 음, 지금 시 풀거든요. 시를 약간 음미한 느낌으로 집중해서 풀어주겠습니다.
히히히.
음, 짜유짜유 먹을 거예요. 오늘 아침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라면을 한번 스캔해 줄게요. 스낵면. 엄마, 스낵면 먹을까?
괜찮아. 나 지금 빨리 일해야 돼. 왜 안 해? 나 시간이 없어.
경건한 마음으로.
응?
어? 맛있겠다. 스낵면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한 사 년 된 듯? 그지?
아니, 캐나다에서도 먹었는데.
응. 기억이 안 났어. 쏘리.
음, 음, 음. 장가.
으이그 인간아.
<laughs> 집에 들어가자. 계획은 국어까지만 짰고요. 국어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뒤에 거 더 할 예정입니다. 근데 밥 먹고 나니까 조금 졸린데 국어 풀고 낮잠 조금 고려해 볼게요. 양 날개를 바닥거린다. 기우, 지우고 보고 지우고 봐도 자고 외로워.
로제는 조금 전에 맘마 먹었지요. 그지?
졸려서 한숨 좀 잤더니 와우, 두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리네요. 두... 사실 제가 찍지는 않았지만 요 자이스토리를 풀고 있었고요. 이제 다 풀어서 채점을 할 거예요. 채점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문학을 좀 많이 틀리는 편이고요. No. What? 또 멍청하지? 아, 슬프고 화나니까 가까이서 찍어야지. 뭐지? 졸면서 풀었나? 뇌가 빠졌는데. 졸면서 풀어서 그런가 봐요. 원래 이러지 않거든요? 오답 파티구만! 오케이. 돈가스랑 소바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끝부터 드세요, 끝부터.
짠! 음.
음, 맛있다. 그럴 것 같더라.
그렇겠지. 그럼 나 수학과외 언제 해? 수요일은 안 하잖아.
아니, 이번 겨울 왜 이러지?
우리가 눈을 몰고 다니나 봐.
나 어제랑 오늘 밖에 한 번도 안 나갔어.
그것도 어딨어?
레전드.
강아지 훈육 현상 현장.
누가 이거 인형 다 뜯었어? 누가? 응? 요새가 있지? 방금 올랐는데 어떻게 또 뜯을 수가 있어? 너 씨 입력 딱 증거가 있어. 어? 증거가 딱 있어요. 어?
진짜 반성 일도 없다. 너무 신기해. <laughs> 그 순간만 미안한 척하고.
뜯지 마. 인형은 그렇게 갖고 노는 거 아니야. 좀 반성스럽네.
내일 설날이라 학원을 안 가는 관계로 집에서 모의고사를 풀게 되었습니다. 국어에 막 재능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요. 노력으로 앞으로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일단 타이머를 맞출게요. 한 시간 이십 분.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풀면 어느 정도 나오세요? 그 다음에 이 등급, 이 등급. 이 등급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등급의 벽에서 지금 가로막혀 있어요. 일 등급은 어떻게 하는 걸까 대체? 일 학년도 이렇게 어려운데. 수학이 제일 급하긴 한데 그렇다고 국어를 내다 버릴 수 없으니까. 저는 이 년을 썼잖아요, 거의. 그러니까 국어 문법도 제, 제 그거는, 제 지식은 체언, 용언 이런 거에서 멈췄어요. 시작합시다. 자, 지금 다 풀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채점을 하겠습니다. 오, 사, 오, 이, 사. 어? 응. 아, 여러분들 보고 있으니까 더 못하겠어. 아, 잠만. 사, 오, 사, 이. 어? 이러지 마. 이거 아니야.
십사? 팔십육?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잘못됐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게 말이 돼? 팔십팔 점부터 일 등급이야. 나 안 해. 나 공부 안 할 거야. 엄마. 팔십팔 점부터 일 등급인데 팔십육 점이야. <laughs>
그래도
정신 나갈 것 같아!
이 등급은 나왔네. 야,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야. 뭘.
아니, 일 등급인 애가 있다고.
아이.
우리 학년에.
야, 너는, 너는 국어 수업을 일 년 반이나 안 들었잖아.
Who are you? 뭔 상관이야, 한국인인데. 캐나다에서 한국어 일도 안 썼어?
아, 근데 너, 네가, 아니, 네가 국어 공부를 해봤으니 알 거 아니야.
한국인인데.
그게 말로 쓰는 거랑 공부를 하는 게 다른 거라는 거.
근데 나는 갑자기 잘하고 싶단 말이야.
개똥 같은 소리.
갑자기, <laughs> 갑자기 잘하고 싶다고.
어, 나도 갑자기 돈 벌고 싶어.
항상, 항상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천천히 성장하는 거 싫어. 아. 쟤는? 이제 잘 거예요. 지금 시각은 세 시 십팔 분이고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으로 지는 거는.
안녕.